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바울의 편지의 끝 부분에 이르렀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 자신의 말을 전달하면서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서신서는 대필자가 대신 기록하였습니다. 이제 바울이 옆에서 그 내용을 말하면은 그 받아 적는 사람이 그 내용을 적는 것입니다. 보통 그렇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는 이 자신이 내가 바울이 이것을 지었다, 내가 이것을 지었다라는 것을 확인시키기 위해서 본인이 그 글을 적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특별히 이 자신의 말을 적으면서 큰 글씨로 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말한 내용의 결론을 쓰면서 특별히 주목해서 그리고 특별히 강조해서 내가 이것을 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해온 갈라디아서 계속 이야기해온 것들을 요약하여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겠냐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악한 마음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주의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자랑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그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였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할례를 받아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바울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반면에 율법주의자들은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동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12절에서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아멘. 지금 그들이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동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박해를 면하려 하는 것이고 하나는 칭찬을 받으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경고하고자 하는 것, 이제 이 율법주의자들의 이 모습을 통하여서 경고하고자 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사람의 반대를 두려워하는 것과 그리고 사람의 칭찬을 사랑하는 것, 이것입니다. 이것이 왜 위험하고 지금 바울이 이제 맨 마지막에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쓸 만큼 중요한 것이겠습니까? 왜냐하면 사람은 본성적으로 누구나 반대를 두려워하고 칭찬을 사랑하게 되는데 이것이 죄의 본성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보면서 거절당하는 두려움이나 칭찬받는 것에 대한 사랑이 사람의 마음을 지배할 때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막게 되는 것이 있는데 무엇을 막게 되냐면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께로 가는 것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그렇기에 사람에게 판단받는 것, 즉 사람의 반대를 두려워하고 사람의 칭찬을 사랑하는 그 사람은 십자가로 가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도덕성으로 대신하게 됩니다. 복음의 진리를 말하고 그리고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대신 그 중에서 그 복음의 진리가 가진 것 중에서 사람들에게 조금 그럴듯하고 이것은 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것들을 뽑아서 그것으로 십자가를 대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박해를 면하기 원하며 그리고 그들이 가진 그 종교적인 열성과 내가 이렇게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라는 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십자가를 거부합니다. 십자가는 모든 교만을 제거하고 그리고 우리를 박해에 노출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그 은혜가 없는 사람에게 큰 걸림돌이 됩니다. 은혜가 없어도 교회에 그리고 기독교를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교회 그리고 기독교가 가진 그 도덕성에 이끌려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믿음이 없는 사람도 성경을 보고 좋은 책이다, 참 도덕적인 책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십자가에 가로막혀서 그 이상으로 가지 못하게 됩니다. 자기를 죽여야 하는 그 십자가가 혹은 그 십자가의 법대로 살 때에 세상에 받을 그 박해가 그들로 하여금 걸림돌이 되고 더 나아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 자비에 의존해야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드러내는 바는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공로도 주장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 안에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는 상태가 드러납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십자가 밑에서 아무것도 자랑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낮출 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우리를 낮아지고 겸손하게 합니다. 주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를 따르라, 나의 길을 걸으라 할 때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분명하게 그 길은 좁고 험한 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길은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고 가는 길인 만큼 자기 부인의 길입니다. 우리의 욕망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겸손하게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그렇게 그 길은 지금 율법주의자들이 하려고 하는 박해를 당하지 아니함과 그리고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려 함과는 전혀 반대되는 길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반대와 혹은 사람들의 칭찬에 마음이 사로잡혀서 그거에 얽매여서 그 시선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길을 거부하게 됩니다. 이어서 14절과 15절에서 바울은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냐라는 것을 말합니다. 14절에서 15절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아멘. 지금 바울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새 생명을 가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새 생명은 우리의 옛 본성 그리고 옛 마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발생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어떤 의미에서 이제 바울은 죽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자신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자기가 살아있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이제 이전에 나를 움직였던 모든 동기들, 이전에 내가 살아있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움직인다, 나를 움직인다 하는 것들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이제 더 이상 그것들은 나를 움직일 수 없다. 이제 나를 움직이는 것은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나를 움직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그를 통해 사시는 것이 되었으므로 이제 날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의존하여서 살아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살아간다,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할 때 그 모든 근거와 그 모든 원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에 의지하여서 의존하여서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조금 더 다른 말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그러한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이 바로 새 생명입니다. 그렇기에 그 새 생명을 가진 사람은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십자가만을 자랑하게 됩니다. 그것이 나의 전부이자 나의 시작이고 나의 끝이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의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하라 하면은 그 의미를 바로 듣고 있지만은 그 당시에 십자가를 자랑하라라고 말하는 이것은 참으로 모순된 말입니다. 그 당시 십자가는 자랑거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조롱거리가 됩니다. 그것을 자랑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 당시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십자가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랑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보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자랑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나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우리가 기꺼이 우리의 유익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꺼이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것을 자랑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보기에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흔히 조롱하는 말로 예수에 미친 사람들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죽은 사람들과 같습니다. 세상이 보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죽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흔히 사람을 움직이는 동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사람은 이것으로서 산다라고 하는 것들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나는 죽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갈 때의 상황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아멘. 세상이 보기에 예수님께 헌신하며 자기를 죽이며 살아가는 삶은 헛된 삶입니다. 무엇을 얻으려고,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그렇게 하면 뭐 돈이 떨어지나 떡이 떨어지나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리의 빛을 받은 사람은 그 사실을, 그 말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금 이 땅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진리의 빛을 받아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 대하여 지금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나그네 삶이다. 우리는 지금 저 천국을 바라며 저 천국을 향하여 살아가고 있다. 우리 이 땅에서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림과 천국을 누림과 함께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간다. 우리의 목적은 더 이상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행복은 이 땅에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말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바울은 그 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우리에게 있어서 이제 더 이상 신경 쓸 것이, 우리의 소중한 것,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느끼게 하고 사랑을 느끼게 하고 행복으로 느끼게 하는 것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율법주의자들은 이 세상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들의 목적지가 바로 이 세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바울이 말하는 악한 마음의 자세와 선한 마음의 자세를 가진 사람은 대조된 모습을 보이는데, 그것은 이 세상을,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의 목적이 여기에 있나 아니면 저 천국에 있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높이는 사람들은 사람의 칭찬을 바랍니다. 그렇기에 거룩한 모습을 보이고 싶어 합니다.
거룩하고 내가 어떤 종교적인 열성적인 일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나의 어떤 신앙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냐, 그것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서 얻을 유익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 자체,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그 자체의 목적을 두게 됩니다. 그 기쁨이 가장 크기에 사람의 기쁨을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을 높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소중히 여기는 것보다 박해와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더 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사람들은 그 박해를 받아들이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방패요 피난처가 되어주심을 알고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들의 종착지가 이 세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들의 신앙과 그들이 모든 신앙을 통해서 얻는 유익들은 이 세상에서 어떤 것을 얻느냐로 귀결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들이 기독교 신앙의 모습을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느냐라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성경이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진리는 우리 인생의 길이 되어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길을 따라서 우리는 천국까지 걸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십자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은 우리에게 인생의 길로 주신 그 복음을 가지고 자기 인생, 자기 길을 위한 도구로서 사용합니다. 우리가 성경이 보여주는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길을 먼저 정해놓고 그리고 그 길을 갈 때에 조금 도움을 얻는 도구로서 신앙을 사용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다가 힘이 들 때 조금 위로를 주는 것으로서, 아니면 내가 살아가다가 조금 지칠 때 나의 힘을 북돋아 주는 것으로서 사용하게 됩니다. 우리를 이끌어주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가 아니라 내가 주인공이고 그런 나의 인생을 도와주는 거룩한 반창고나 거룩한 행동 강화제 정도로서 복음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서 제하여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혹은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구원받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다 부족한 죄인들입니다. 그런 자들이지만 예수님을 높이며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평강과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자랑하는 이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선물입니다.
우리 사람들의 비난이나 칭찬이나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맙시다. 오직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그리스도로 인해 살아가는 그 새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과 긍휼과 그 기쁨을 누리며 함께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복음이 전해주는 그 길을 따라 천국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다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로 살아가며